자, 함수의 그래프 굉장히 중요한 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미분함수 fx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그려본다. 미분해서 0이 되는 지점을 찾자. 극대극소로 나타내겠다 이 말인 거야. 자, 함수의 증가, 감소 표로 나타낸데 굳이 표로는 안 만들어도 돼요. 그냥 증가 감소 표시만 좀 해주면 되고요. 극값을 체크를 하자. 그 다음에 3단계 x축 또는 y축의 좌표를 구한다. 이거는 필요에 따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나가면 된다. 요 앞에서 내가 대략적으로 그리면서 풀었잖아, 그치? 그거하고 다 똑같은 거예요. 자, 문제 보면 대략적 그래프 개형이라는 것은 대략적으로 대충 그려라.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거는 확실하게 구분하고 그 이외에는 대충 그려라 이 말인 거예요. 그 다음에 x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이런 거 구하기 귀찮으면 일단 생략해도 됩니다. 상황에 따라 필요하면 구하면 되는 거야. 그래프 개형을 대충 그려보자. 구체적으로 안 그릴게요. 구체적으로 그린 거는 해설 좀 참고해 주시고. 자, 미분합니다. 조금 빠르게 갈게. 간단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아까 했으니까 맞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F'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1과 3. 그럼 증가 감소 증가라는 뜻인 거예요. 자, 책 보면 증감표 지금 하는 거랑 똑같아. 증가합니다, 감소합니다, 증가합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그냥 표시를 해놨을 겁니다. 나는 몰라도 된다라고 생각해. 그거는. 학교에서 뭐 증가표를 꼭 그리는 연습을 해라 하면 그건 연습하시고, 그 말을 안 하는 쌤들도 많거든. 그러면 굳이 증감표는 연습 안 해도 괜찮아요. 어쨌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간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지. 요점, 요점만 알면 뭐 끝난다는 건데 단순 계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 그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4차 또 미분합니다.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8x, 4x를 묶을 수 있겠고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고 쓸 수 있겠고 1, 2 둘 다 마이너스 4x의 x 빼기 1에 x 빼기 2로 인수분해가 이쁘게 됐습니다. 그러면 f'x라고 하는 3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먹었을까? 0과 1과 2에서 x축과 만나야 된다는 뜻인 거고, 그럼 그래프 개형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밑에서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될 것이다. 따라서 미분함수가 저렇게 생겼으니까 원래 함수는 어떻게 생겼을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0, 0이기 때문에 감소, 증가, 감소, 증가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뭐 감소, 증가, 감소, 증가. 끝. 되겠니? 자, 이때 3차니까 이 간격과 이 간격이 지금 어떤 상황이야? 똑같겠지. 그럼 이 점에 대해서 전체적인 대칭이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이 녀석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 형태로 그림을 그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되겠어요? 자, 조금 조금씩 감을 잘 잡아야 됩니다. 저런 모양들이다. 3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뭐 아까 전에 이야기했었죠. <clears throat> 3차 함수 극값을 갖는다. 미분함수가 결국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3차 함수 극값을 가지지 않는다. 극값을 가지는 건 아니다 라는 뜻인 거니까 이거를 부정하면 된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0보다 작거나 같다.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면은 f'의 x라고 하는 것은 2차라는 걸로 확인이 될 겁니다. Fx가 3차라고 정해줬기 때문에 3차의 계수를 양이라고 정해놓는다면 2차의 그래프는 부호의 변화를 생각하면 x축과 만나지, 만나니, 만나니, 만나지 않니 이게 중요한 거니까 x축과 안 만나요? X축과 옆으로 좀 그리는 게 좋지. 아까 비슷하게 접해요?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요. 이게 뭐 핵심이거든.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계속 증가합니다. 이 말 아닙니까? 계속 올라갑니다. 증가하다 멈칫하는데 바로 증가합니다. 증가하다가 멈칫했는데 바로 증가합니다. 이 말인 거고, 이 녀석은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합니다니까 요렇게 그려질 거다. 그 값이란 여기랑 여기다 이 말인 거지. 됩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따라서 요 경우만 만들어라. 즉 x축과 미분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야만 0이 되면서 부호가 바뀌는 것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값을 가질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세 가지 중 하나가 된다. 지금 내가 이야기한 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위에 게 미분함수, 밑에 게 원래 함수. 다시 위에 게 미분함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합니다.
이거는 순간 0을 찍지? 그 지점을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알파에서. 그럼 증가하다가 증가합니다. 그냥 계속 증가합니다. 약간 굴곡 찰랑거리긴 합니다. <clears throat> A가 음수 같은 것도 뭐 똑같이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보기. 자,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이라는 것이 있다. 극대 극소를 가질 때 미분해준다면 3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라고 하는 건데, 미분함수의 그래프가 x축을 통과하는 그래프가 그려져야 이 걸리는 지점에서 극대 또는 극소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만 된다. 곧 4분의 d 판별식을 써보면 a의 제곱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3a가 0보다 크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a, a 빼기 3, 0보다 크다. 이제는 뭐 a에 관한 2차 함수, 2차 방정식을, 부등식을 풀어주면 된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a가 0보다 작다 또는 3보다는 a가 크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극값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은 이게 아닌 영역 찾으면 되겠지. 곧 포함해서 이 영역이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0보다 a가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면 극값은 가지지 않더라. 자, 4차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항상 극소값은 가진다. 뭐 당연한 소리입니다. 자, fx라고 하는 것이 4차야. 자, 이거를 ax의 4제곱 플러스 어쩌고 a는 양수라고 또 취급을 해볼게요. 그러면 3차함수 그래프는 미분함수가 3차함수가 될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 그래프는 좀 전에 대략적으로 공부했듯이 이런 꼴이 일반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로 무조건 올라간단 말이야. 그럼 x축이라는 것이 있을 때 무조건 저 밑에서 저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무조건 0을 통과하는 부분은 반드시 하나 생긴다 이 말인 거죠. 즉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거는 무조건 하나는 생긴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극소값은 무조건 생긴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f'의 x란 4ax의 세제곱 어쩌고 일반적인 그래프 개형을 이거다라고 볼게. 그러면 이놈이 뭐가 되는 0이 되게 하는 x값을 찾고 싶은 거잖아. 최대 몇 개?
3차식 최대 3개. 중근 하나, 실근 하나 있을 수도 있죠. 두 개일 때도 있고 하나 있을 때도 있고 뭐 세 가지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그렇다면 <clears throat> 세 점에서 만났대. 감소, 증가, 감소, 증가란 뜻입니다. 그럼 여기, 여기, 여기 감소, 증가, 감소, 증가란 뜻이라서 그래프 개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 다음 X축 두 점에서 만나는데 접할 수가 있지요. 요 점, 요 점에서 만났대. 그럼 여기랑 여기랑 비교를 해본다면 감소, 멈칫, 감소, 증가. 내려가다가 멈칫, 다시 내려가기 시작해라. 여기서부터 다시 증가하기 시작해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뜻이거든. 그 다음에 또 이제 중근 가지는데 처음에는 그냥 통과하고 두 번째 이렇게 중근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여기랑 여기를 비교할 때 감소, 증가, 멈칫, 증가, 감소, 증가, 멈칫, 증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뜻인 거예요. 뭐 이렇게 하나만 가질 수도 있겠지요. 그럼 이때 뭐겠어? 감소, 증가다 이 말 아니겠어? 뒤집어서 한번 찰랑거리면 됩니다. 여기서 증가량이 약간 변화는 생기잖아, 그치? 증가가 세게 하다가 좀 밋밋하게 잠시 좀 살짝 증가 마세요. 다시 뒤로 올라가니까 시계 증가하세요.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그게 조금은 찰랑거리는 형태. 그 다음에 3차식이 삼중근이라는 걸 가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감소 증가량이 대칭 형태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원래 함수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것이 대칭 형태로 그려지기 때문에 2차 함수랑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서 4차 함수가 그려질 수도 있다라는 뜻인 겁니다. 자, 빨간색으로 우리가 개형을 대부분 짜봤는데, 자, 극값이 존재하는 것을 볼게요. 여기 하나, 극소 하나, 극대, 극소. 자, 총 3개가 생길 수 있지. 요때는요. 두 번째는 요거는 극값이라 하겠어? 안 합니다. 여기만 극값이겠지? 한 개. 자, 이 녀석 여기 극값이 돼요? 안 돼요. 여기 한 개. 자, 여기서 한 개. 여기도 한 개. 그러면 4차 함수가 극값 3개를 가질 조건이 뭐란 뜻인 거야? 미분함수가 서로 다른 세 근을 가질 때만 4차 함수는 극값을 3개 가지게 될 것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라고 했을 때 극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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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는 다 가져요. 기본적으로. 극대는 언제 가져? 이때만 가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4차 함수가 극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극대를 가질 조건은 미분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존재할 때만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미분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존재할 조건은 뭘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면 되잖아. 미분함수의 극대가 양수, 극소가 음수다라는 뜻인 거예요. 오케이? 그런 식으로 그래프의 개형을 가지고 우리는 해결 방법을 생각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야. 알아듣냐? <clears throat> 자, 음수일 때는 뒤집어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내가 이야기한 대로 아마 하나하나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놨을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4차 함수가 있는데 임마가 극대값을 가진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죠. 한마디 더 해줘야겠네. 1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로 고정시켰을 때 1차 함수 올라가는 거지. 밑에서 시작해서 위로 끝납니다. 2차 함수 위에서 시작해서 내려갔다 다시 올라갑니다. 3차 함수 밑에서 시작해서 한 번 더 꺾어주고 다시 위로 끝나요. 4차 함수 위에서 시작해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기본 꼴이라는 거야. 자, 오른쪽은 무조건 치고 올라가는 거지. 왼쪽은 홀수 차일 때는 밑에 있고 짝수 차일 때는 위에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죠? 최고차 항이 중요한 거거든. 그러면 음수 제곱하면 양수잖아. 그래서 음수의 짝수차 제곱하면 양수잖아. 그래서 짝수차는 위에서 출발하는 거다. 음수의 홀수차 제곱하면 음수잖아. 그래서 밑에서 출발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 놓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놈이 극대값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렇게 생겨야만 된다는 뜻인 거야. 극값이 세 개가 존재해야만 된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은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의 제곱 플러스 4kx, 4kx 이렇게 끝낼 수 있다라는 건데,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에만 극대라는 게 생기더라 라고 좀 전에 공부를 했다 이거, 그렇죠? 그래서 4x를 묶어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라고 쓸 수가 있다. x값은 0이 되게 하는 x값은 0 하나는 확정. 그럼 여기서 0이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0 넣었을 때 0이 되게 하는 k값은 0이 될 수가 없어. 그럼 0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 2차식이 두 실근 판별식 9 빼기 4k가 0보다 크면 됩니다. 절대 빼먹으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4분의 9보다 k가 작다. 그래서 이렇게 답하면 이제 틀리게 된다라는 거지.
또는 0보다 k는 작다. 0이라는 것을 반드시 빼내야 됩니다. 주의를 꼭 해주세요. 그 다음 문제는 안 봐서 모르겠지만 100% 극값이 존재한 극대가 없을 때를 물어볼 것 같은데 맞나? 그럼 이게 아니다 하면 끝나는 거잖아. 그래서 k가 작다니까 4분의 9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겠지. 또는 k가 0일 때. 이 중요하다 이 말인 거예요. 이게 부등식에서 그게 아닌 것 찾기가 혹시나 헷갈리는 사람은 수직선을 그어보면 훨씬 더 쉽게 찾아낼 수 있죠. 0이 아닌 곳, 0보다 작은 곳, 0보다는 큰데 4분의 9보단 작다 이 말인 거니까. 여기가 아닌 거를 찾아라 이 말인 거잖아요. 그래서 0과 요 부분 4분의 9 챙겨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된다. <clears throat> 가지지 않는다. 끝냈고.